서울의 팔경주 혼합 삼 등급의 천팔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흥바라기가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 나의 전설도 빠르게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안쪽에 이 번 흥바라기와 함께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흥바라기가 선행 이 위로 자리 잡고 있는 십이 번 나의 전설, 삼 번 장산 미사일이 선두바 두 마리 뒤쪽 삼 위권 자리를 잡으면서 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이 번 나의 전설의 도전을 여전히 받고 있고 안쪽에 삼 번 장산 미사일 사 연승을 달려온 강자입니다. 여기에 사 번 디터미네이션과 일 번 아미고라로가 계속해서 사, 오 위권 따라붙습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흥바라기 이제 승부수 띄우기 시작하는 십이 번 나의 전설과 삼 번 장산 미사일 세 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이 번 흥바라기 최범현 기수, 아직까지는 이 마신차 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거침없는 질주를 펼치고 있는 이 번 흥바라기가 격차를 크게 벌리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권 접전 속에 삼 번 장산 미사일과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오 번 볼트맨입니다. 박현우 기수 한 장으로 안쪽 오 번 볼트맨이 이 위 자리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흥바라기는 판세를 붙였고 이 위는 오 번, 바깥쪽 삼 번. 이 번 흥바라기와 오 번 볼트맨, 삼 번 장산미사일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파기록 일 분 오십사 초 육이었습니다. 혼합 삼 등급의 천팔백 미터 팔 경주 이 번, 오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이번 경주 장비 이상으로 인해서.